무슨 수수께끼를 내볼까? 이거는 하오가 되게 좋아해.
응. 그건 뭐지?
그리고 이걸 많이 마시면 키가 또 쑥쑥 클 수 있어.
응. 그건 뭐지? 계란.
아니야, 하얀색이야.
응.
아, 하오가 잠들기 전에 꼭 이걸 마시고 싶어해.
그거는 우유.
맞아, 우유. 지금 눈앞에 책이 없어도 괜찮아요. 아빠 또 내볼게. 되게 잘생겼어.
응. 하우.
잘 들어봐, 하오 아니야. 머리가 빡빡이야.
개코삼촌.
개코삼촌? 개코삼촌 아니고.
아빠.
요리를 할 때나 자기 전 남는 시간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말놀이니까요.
그러면 촬영할 때 감독님들이 뭘로 찍으지?
정답! 카메라!
아니야, 핸드폰.
핸드폰! <laughs> 정답을 찾기 위해 아이들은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아이의 어휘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.
한 글자만 알려줄래?
봐봐. 수수께끼 놀이를 함께 해보세요. 아이의 바뀝니다.
미래가 맞습니다.